미국의 고용과 성장이 잇따라 냉각되고 있다는 지표가 발표됐지만 이 퍼센트 경제 성장률을 유지하고 있어 불경기 우려는 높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팬데믹 기간 중 추가 지원했던 푸드스탬프가 끝나면서 빈곤층 결식아동이 두 배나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에서 고속철도가 곳곳에서 확장 또는 신설되는데 암트랙뿐만 아니라 민간 철도 회사까지 가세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운전자들이 난폭 운전하는 사례가 많은 지역으로 애리조나와 버지니아, 텍사스와 뉴욕, 캘리포니아 등이 꼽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대선 개입 혐의로 유죄 평결을 받기 전에 공화당 대통령 후보로 확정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 경제에서 고용과 성장이 잇따라 냉각되는 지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 십만 명대의 일자리 증가와 이 퍼센트의 성장률을 유지하고 있어 불경기 우려를 다시 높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안혜렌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경제가 연속 금리 인상의 여파인 듯 다소 냉각되고 있다는 신호들이 잇따라 발표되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의 국내 총생산 경쟁률은 이 분기 속보치에서 이 점 일 퍼센트 성장한 것으로 연방상무부가 삼십 일 발표했습니다. 이는 전달에 처음 발표했던 첫 번째 성장률 이 점 사 퍼센트에서 하향 조정된 것으로 당초보다는 냉각된 것으로 수정됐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로써 미국의 경제 성장률은 일 분기 이 퍼센트에 이어 이 분기에도 이 점 일 퍼센트로 거의 비슷한 성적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이와 함께 견고하기만 했던 미국의 고용시장에서도 다소 냉각되고 있다는 지표들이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연방노동부가 발표한 사람을 구하는 잡 오프닝은 칠월에 팔백팔십만 개로 나타나 전달에 구백이십만 개에서 삼십삼만 팔천 개나 줄어들었습니다. 이는 이 년 반 만에 최저치를 기록한 겁니다. 프로페셔널 비즈니스 업종에서 십구만 팔천 개, 헬스케어에서 십삼만 개, 주 정부와 로컬 정부에서 육만 칠백 개, 지역 교육에서 육만 이천 개가 감소했습니다. 더 많은 봉급과 더 나은 베네핏을 받기 위해 일터를 떠나고 바꾼 이직자들은 칠월에 삼백오십만 명으로 전달보다 이십오만 삼천 명 줄어들었습니다. 잡 오프닝과 이직자들이 대폭 감소한 것은 그만큼 미국의 고용시장이 다소 느슨해졌음을 반증하고 있습니다. 고용지표에서 가장 중시되는 미국의 일자리 증가폭도 앞으로 더 냉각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에이디피가 삼십 일 발표한 민간업계 고용은 칠월 삼십칠만 천 명에서 팔월에는 십칠만 칠천 명으로 급감했습니다. 여기에 정부 고용지표 등을 반영하는 미국 정부의 일자리 증가폭도 칠월 십팔만 칠천 개에서 팔월에는 십칠만 개로 더 줄어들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미국의 고용과 성장이 다소 냉각되는 것은 물가 잡기를 위해 열한 번이나 기준금리를 올린 연방준비제도가 의도한 것이어서 급속 냉각만 아니라면 불경기 없는 물가 잡기, 즉 소프트랜딩에서 불가피한 둔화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일자리 증가폭이 십만 명대를 유지하고 이 퍼센트의 경제 성장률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냉각되는 경기 지표에도 불구하고 불경기 우려를 다시 되살리지는 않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미국에서 팬데믹 기간 중에 추가 지원했던 식품 보조인 푸드스탬프가 끝나면서 빈곤층에서 끼니를 거르는 결식아동이 두 배나 급증해 비상이 걸렸습니다. 푸드스탬프를 받아온 빈곤층 가정에서는 열 가구당 네 가구나 아이들의 끼니를 거르고 있다고 밝혀 결식아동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는 것으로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팬데믹 기간 중 학교들이 휴업해 학교 급식을 중단한 것을 계기로 이천이십 년 초반부터 이른바 피이비티 카드에 빈곤층 식료품 보조를 대폭 증액한 푸드스탬프를 제공해왔습니다. 빈곤 아동 일 인당 한 달에 이백오십 달러에서 사백 달러까지 푸드스탬프를 더 지급해왔습니다. 그러나 오월 십일일에 국가보건 비상사태가 종료됨에 따라 푸드스탬프의 증액분이 단계별로 축소돼 올여름 현재 빈곤아동 일 인당 백이십 달러로 일 년 전보다 칠십 퍼센트나 대폭 줄었습니다. 빈곤아동 일 인당 백이십 달러의 추가 푸드스탬프도 구월 삼십일에는 완전 끝납니다. 팬데믹 추가 지원인 피이비티 카드를 받아온 가정에서 증액분이 삭감된 후 자녀들의 끼니를 거르고 있다고 밝힌 빈곤층이 열 가구당 네 가구를 넘는 사십이 퍼센트나 된 것으로 씨비에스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이는 결식아동의 비율이 일 년 전 삭감되기 전에 이십 퍼센트에서 삭감된 후 현재 사십이 퍼센트로 두 배 이상 급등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가 푸드스탬프 축소로 덜 먹고 있다는 답변은 오십오 퍼센트나 돼서 일 년 전에 이십칠 퍼센트보다 두 배나 늘어났습니다. 구월 말 추가 증액분이 완전 끝나면 미국 빈곤층의 결식아동 비율이 더 올라갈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빈곤층의 결식아동 비율이 급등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십팔 세 이상 성인들의 식량 부족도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센서스국의 통계에 따르면 미국에서 팔월 초 현재 먹거리 부족을 겪고 있다는 십팔 세 이상 성인들은 이천삼백만 명으로 전체 인구에서 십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시시피는 이십 퍼센트, 켄터키는 십육 점 사 퍼센트, 조지아는 십육 퍼센트, 루이지애나는 십오 점 팔 퍼센트, 뉴멕시코는 십오 점 삼 퍼센트로 남부 지역이 심각한 빈곤층의 먹거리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캘리포니아는 십삼 점 팔 퍼센트, 플로리다는 십삼 점 사 퍼센트로 전국 평균을 웃돌고 있는 반면 메릴랜드는 십일 점 육 퍼센트, 뉴욕 십 점 사 퍼센트, 버지니아 구 점 팔 퍼센트, 뉴저지 구 점 오 퍼센트, 펜실베니아 구 퍼센트로 평균을 밑돌고 있습니다. 미국의 빈곤층, 저소득층은 먹거리 문제에 시달리고 있는 동시에 렌트비, 전기와 가스료 등 유틸리티 비용을 제때에 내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렌트비를 밀리고 있다고 대답한 비율을 보면 자녀 있는 저소득층 가정에서는 다섯 가구당 한 가구인 이십 퍼센트인 데 비해 무자녀 가정은 십 퍼센트로 큰 차이가 났습니다. 전기와 가스 등 유틸리티 비용을 못 내고 있다는 저소득층 비율에서도 자녀 있는 가정은 삼십삼 퍼센트인 데 비해 무자녀 가정은 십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에서 시속 이백 마일 안팎으로 달리는 고속철도가 곳곳에서 확장 또는 신설되는 대역사가 암트랙의 민간철도 회사까지 가세해 벌어지고 있습니다. 워싱턴과 보스턴까지의 동북부 노선, 샌프란시스코에서 로스앤젤레스를 잇는 캘리포니아 구간, 캐나다 밴쿠버에서 시애틀을 연결하는 서북미 구간, 텍사스 달라스와 휴스턴 구간에선 암트랙이 확장하고 민간철도 회사는 올랜도에서 마이애미 구간에 이어 라스베가스에서 엘에이 구간 신설 공사에 나섭니다. 보도에 한면태 기자입니다.
미국에서도 때는 늦었지만은 고속철도 시대를 열기 위한 대역사가 크게 다섯 개 지역에서 펼쳐지고 있다고 워싱턴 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공기업인 암트랙이 고속철도를 확장하고 있고 오십 년 만에 처음으로 허용된 민간 고속철도 회사가 가세하고 있습니다. 첫째, 가장 많이 이용하고 있는 워싱턴 디씨에서 보스턴까지의 암트랙 동북부 노선 사백오십칠 마일 구간에는 내년에 이십오억 달러를 들여 뉴 아셀라 고속철도 열차를 이십팔 량 도입해 운행하게 됩니다. 이 구간의 뉴 아셀라는 전세계 고속철도의 평균 속도인 시속 백팔십육 마일에는 다소 못 미치는 백육십 마일로 운행하게 됩니다. 둘째, 오십 년 만에 처음으로 허용된 민간철도 회사인 브라이트 라인이 두 곳에서 고속철도를 확장 또는 신설해 운행하게 됩니다. 우선 플로리다에서 마이애미에서 웨스트팜비치까지 운행하고 있는 구간을 올랜도로 확장해 이르면 올 연말부터 시속 백팔십육 마일의 고속철도로 이 구간을 세 시간 안에 주파하게 됩니다. 브라이트 라인은 이어 브라이트 웨스트로 이름 붙인 두 번째 고속철도 신설안을 확정해 추진할 채비를 하고 있는데, 라스베이거스에서 로스앤젤레스를 잇는 이백육십오 마일 구간에 백이십억 달러를 투입해 고속철을 신설하게 됩니다. 이 구간은 올 연말 기공해 이천이십팔 년에 열리는 로스앤젤레스 하계올림픽 개막 직전에 개통한다는 목표인데, 고속철도가 운행되면 시속 백팔십육 마일로 두 시간 십 분에 주파하게 됩니다. 셋째는 미국의 고속철도 구간에서는 가장 긴 캘리포니아 고속철도로 샌프란시스코에서 로스앤젤레스, 나중에는 샌디에고까지 잇는 무려 오백 마일 구간입니다. 일부 구간은 이미 공사 중이지만은 당초 소요 예산이 삼백삼십억 달러였다가 지금은 천이백팔십억 달러로 네 배나 급증해 있어 캘리포니아 주에서 팔십오 퍼센트를 부담키로 한 예산 문제로 지연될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넷째는 암트랙의 퍼시픽 노스웨스트 고속철도로 캐나다 밴쿠버에서 미국 시애틀, 포틀랜드를 잇는 사백십삼 마일 구간에 최대 사백이십억 달러를 투입하게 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일부 투자하고 있는 민간 합작으로 추진되고 있으나 당초 일정보다는 늦어지고 있어 이천삼십오 년에나 개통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다섯째는 텍사스 고속철도로 달라스와 휴스턴을 잇는 이백사십 마일 구간에 삼백억 달러를 투입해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속 이백 마일의 고속철도를 운행해 구십 분 안에 주파한다는 목표를 세워놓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교통체증과 스트레스 등으로 분노하는 운전자들이 난폭 운전하는 사례가 많은 지역으로 애리조나와 버지니아, 텍사스와 뉴욕, 캘리포니아 등이 꼽혔습니다. 대도시들의 교통체증이 심하고 스트레스가 많이 쌓여 운전자들이 자주 분노해 옆차를 향해 소리 지르거나 난폭 운전으로 위협하고 심지어 총격까지 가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안혜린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에서도 운전자들이 자주 분노해 옆차 운전자들을 향해 소리치거나 욕설을 퍼붓고 난폭 운전을 하는 사례들이 대도시들의 교통체증이 심할수록 더 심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포브스가 미 전역에서 일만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분노한 운전자, 난폭 운전이 가장 많은 곳은 애리조나로 꼽혔습니다. 애리조나에선 운전 중 옆차 운전자에게 고함을 지르거나 싸움을 하는 비율이 삼십일 점 오 퍼센트, 분노한 운전자의 난폭 운전을 목격한 비율도 역시 삼십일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 위는 로드아일랜드이고 삼 위는 웨스트 버지니아로 조사돼 대도시 교통체증이 많지 않은 곳인데도 분노한 운전자, 난폭 운전이 자주 목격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 위는 워싱턴 디씨와 인접해 시도 때도 없는 교통체증을 겪고 있는 버지니아로 소리를 지르거나 싸우는 경우를 목격한 비율은 오십 점 오 퍼센트나 되고 난폭 운전을 경험한 비율은 이십이 점 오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 한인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주 지역들을 보면 팔 위는 시카고가 있는 일리노이로 운전 중 고함과 싸움을 목격한 비율이 이십구 점 오 퍼센트이고 난폭 운전은 십오 퍼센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 위는 텍사스로 고함과 싸움 목격은 사십육 점 오 퍼센트나 됐으나 난폭 운전은 십육 점 오 퍼센트로 비교적 낮았습니다. 십이 위는 뉴욕으로 운전 중 고함과 싸움을 본 비율은 십칠 점 오 퍼센트였고 난폭 운전 목격 비율은 이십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십삼 위는 캘리포니아로 운전 중 타인에게 소리 지르거나 싸움하는 비율은 이십삼 점 오 퍼센트이고 난폭 운전은 십구 점 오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 십칠 위는 플로리다로 타인과의 고함과 싸움이 십오 퍼센트, 난폭 운전을 경험한 비율은 십구 점 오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십구 위는 메릴랜드로 고함과 싸움이 십사 퍼센트, 난폭 운전은 십삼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 이에 비해 조지아, 서부 워싱턴주는 비교적 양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삼십일 위가 조지아로 운전 중 고함과 욕설, 싸움을 본 비율이 육 퍼센트에 그친 반면 난폭 운전은 사십팔 퍼센트로 상당히 높았습니다. 서부 워싱턴주는 사십사 위의 양호한 지역으로 꼽혔는데 운전 중 고함과 싸움을 본 비율은 십오 점 오 퍼센트, 난폭 운전을 경험한 비율은 팔 점 오 퍼센트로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대선 개입 혐의로 유죄 평결을 받기 전에 공화당 대통령 후보로 확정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럴 경우 공화당 대통령 후보로 선출하는 대의원들이 칠월 중순에 열리는 전당대회에서 중대한 선택을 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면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올 들어 뉴욕과 조지아에서 주 검사들에 의해 두 번, 연방에서 잭 스미스 특별검사에 의해 두 번 등 네 번이나 형사 기소됐으나 이공이사 백악관행 레이스에서는 타격 대신에 지지표 결집과 선거자금 모금에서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특히 속속 정해지고 있는 재판 일정상 대선 개입 관련으로 유죄 판결을 받기 전에 공화당 대통령 후보를 결정지을 것으로 보인다고 뉴욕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의사당 점거 사태와 관련된 워싱턴 디씨 연방법정 재판이 내년 삼월 사일 시작되고 조지아주의 대선 개입 재판도 비슷한 시기에 열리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주의 입막음 대가 지불과 회계장부 조작 등에 대한 재판은 내년 삼월 이십오일 시작되고 플로리다 연방법정에서 열리는 기밀문건 사건 재판은 내년 오월 이십일 착수됩니다. 주 검사나 특별검사가 배심원들에게 트럼프 전 대통령의 혐의를 제시하는데 사 주에서 육 주나 걸리고 피고인 변호사들이 증인을 추가로 요청할 수 있어 배심원들의 유무죄 판결이 나오는데 상당한 시일이 소요될 게 분명합니다. 반면 공화당 대선 후보 경선은 내년 일월 십오일 아이오와 코커스와 일월 이십육일 뉴햄프셔 예비선거로 시작되고 내년 삼월 오일 캘리포니아, 텍사스, 버지니아 등 십오 개 주 동시 경선이 실시되는 슈퍼 화요일 승부가 펼쳐집니다. 삼월 십이일 조지아와 워싱턴주에 이어 삼월 십구일에는 네 개 주 경선이 실시되는데 그중 플로리다와 오하이오주는 승자 독식이어서 승부가 판가름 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결국 내년 삼월 초 대선 관련 재판이 시작되더라도 유무죄 판결이 나오기도 전인 이르면 내년 삼월 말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차기 공화당 대통령 후보로 사실상 확정지을 가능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럴 경우 공화당 진영이 트럼프 충성파와 기관 조직들로 분열돼 간단치 않은 내홍을 겪게 될 것으로 뉴욕타임스는 내다봤습니다.
공화당은 내년 칠월 십오일부터 십팔일까지 위스콘신 밀워키에서 전당대회를 개최하고 십일월 오일 본선에 나갈 대통령 후보를 선출하게 됩니다. 공화당은 경선에서 선출되는 이천삼백육십삼 명과 당료 백사 명을 포함해 대의원 이천사백육십칠 명 중에서 과반인 천이백삼십사 명을 얻는 후보를 공화당 대통령 후보로 선출하게 됩니다. 그런데 트럼프 전 대통령이 전당대회 직전까지 유죄 판결을 받아 형사 중범죄자 신분이 될 경우 공화당 내에서 후보 교체론과 추대론으로 분열되고 전당대회에서 반란표를 모색하는 경우도 생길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각 주별로 선출대의원들이 공화당원들의 뜻에 따라 전당대회에서 표를 던질 것인지 규칙을 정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심각한 내홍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